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떠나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른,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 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단지파는 미가의 신당에 있던 에봇과 드라빔 그리고 새긴 우상을 도둑질하고 그곳에 있던 미가의 제사장과 함께 곧바로 길을 떠나게 됩니다. 뒤늦게 이 소식을 들은 미가는 이웃 사람들을 모아 그들을 추격합니다. 곧 단지파를 따라잡은 미가 왜 자기 것을 훔쳐 가냐고 따져 물었지만 육백 명의 무력 시위 앞에 미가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그렇게 빈손으로 돌아서야만 했습니다. 애초에 미가가 우상들을 자기 집에 모셔두고 떠돌이 레위인 청년을 자기 집에 제사장으로 섭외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그런데 지금 그 우상들로, 우상들도 빼앗기고 자신이 세운 제사장에게 배신까지 당했습니다. 복은커녕 화가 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미가가 하는 말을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상과 드라빔, 신상을 두고 미가가 내가 만든 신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미가의 말이 우상을 아주 잘 정의해 주고 있습니다. 우상은 바로 인간이 만든 신인 것입니다. 미가의 이런 표현은 일단 사람들이 만든 헛된 우상 앞에서 복을 빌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돌아볼 것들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도 내가 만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사사기에 등장하는 자신이 왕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어 오히려 자신의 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 드는 것은 아닐까요? 때로 우리들도 경험이나 전통 등에 의해 하나님에 대한 고정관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실 피조물인 우리의 논리와 생각으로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묵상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스스로 계시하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고 권면하고 있고, 베드로 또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미가의 고백처럼 인간이 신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무한하신 지혜와 능력으로 이 땅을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지혜와 능력으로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 하나님 앞에 꿇어 경배함이 마땅할 것입니다. 또한 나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